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문정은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요, 바로 평택항 오션파크 서희스타힐스 아파트입니다. 보시면요, 지하 2층부터 지상 24층으로 총 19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18평, 24평, 34평으로 구성된 1742세대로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주차 대수는요, 1871대입니다. 자, 여러분 평택항 오션파크 서희스타힐스 속으로 가보실까요? 단지 내 4,300평의 넓은 근린공원과 서평택 골프장, 그리고 평택항 서해대교 오션파크뷰를 바라볼 수 있는 도심 속에 탄생하는 공원 같은 아파트입니다. 1742세대의 대단지로 단지 내 근린공원 및 중앙광장 조성으로 쾌적한 주거 환경 제공 및 혁신적 평면을 통한 보다 높은 삶의 공간을 실현한 아파트로 보시면 됩니다. 명문 학원이죠. 종로 엠스쿨과 제휴해서 입주민 자녀 대상으로 2년간 수강료 50% 할인 교육 특화 프로그램을 진행하여 우리 아이들의 교육을 책임집니다. 평택항 오션파크 서희 스타힐스는요, 휴식과 문화 그리고 여유와 품격을 갖춘 보다 높은 커뮤니티 시설로 입주민 여러분의 삶의 질을 높여드립니다. 피트니스 센터, 골프 연습장, GX룸과 어린이 도서관, 북카페, 카페테리아 등의 커뮤니티 시설이 갖춰질 예정이고요. 이웃 간의 즐거운 소통을 도모하거나 일상 속 가벼운 운동을 겸할 수 있어서 입주민들의 주거 만족도는 더욱 높아집니다. ocean view와 단지 내 중앙 근린공원 park view, 녹지율이 풍부한 쾌적한 대단지, 넓은 동간거리와 탁 트인 시야 확보, 지상에 차가 없는 지하주차장 이용으로 안전한 단지, 유명 학원 및 홈플러스 마트 입점과 평택시내 굿모닝병원, 박애병원이 있으며 인라인 스케이트장 등 편의시설이 있습니다. 평택항 오션파크 서희 스타힐스는요, 서평택 IC에서 차로 3분 거리에 있습니다. 또 평택항과도 가깝고요. 2022년 개통 예정인 안중 복선전철역과는 10분 거리, 또한 평택 지제역까지는 21분 거리로 접근성이 우수한 현장입니다. 현장 4차선 앞에는요, 약 2,000세대의 아파트가 있으며 도곡초등학교 2군데와 도곡중학교 1군데, 도곡근린공원과 상업의료시설이 있으며 도보로 5분 거리에는 노선버스 정류장이 위치해 있습니다. 네, 제 옆에는요, 이곳을 소개해 주실 아리따운 실장님 한 분 모시겠습니다. 저희 서희 스타힐스의 이시연 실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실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일단은 처음 볼 타입이 어떤 타입일까요?
네, 59제곱미터 A형이에요.
네네.
A형은 678세로 되어 있고요.
네.
침실은 3개로 되어 있습니다.
오, 네.
거실, 또한 팬트리가 있고요. 드레스룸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저와 함께 들어가셔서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가시죠.
네.
누가 봐도 딱 신발장이 먼저 보이죠.
그렇죠. 아, 예.
그렇죠. 근데 여기 특이한 점은요, 이렇게 신발장 말고도 이렇게 서랍이 있는 거.
서랍이 있습니다. 예.
예, 요게 바로 좀 특이한 점입니다. 우리 화장실이 총 2개잖아요. 이 59A 타입에 총 2개인데 여기 보시면 욕조가 있고요. 또 이렇게 전면으로 슬라이딩 거울 처리돼 있는 거.
네. 네.
그리고 조금 있다가 또 다른 화장실은 또 어떻게 다른지 한번 설명해 주실 거죠.
네.
자, 이제 옆방을 한번 보겠습니다. 실장님 딱 들어오자마자요. 저는 이 붙박이장이 먼저 보이네요.
네.
네.
우리 붙박이장 같은 경우는 세 줄로 되어 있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공간이 넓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네. 아, 네. 진짜 넓네요.
그래서 이불을 놓을 수도 있고요. 네.
그렇죠.
밑에는 서랍으로 되어 있습니다.
서랍으로 돼 있고요.
네.
또 바깥에도 서랍으로 이렇게나 깊은 서랍.
네, 거울과 네, 세 개의 또 서랍으로 되어 있어서 뭐 아이들이 뭐 장난감도 놀 수 있고요.
네. 네, 그러네요. 그렇네요.
네.
야, 그런데요. 제가 여기 딱 들어오자마자 왜 이렇게 넓나 싶었더니 이 창문이 이렇게나 넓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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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이 창문은요, 창호용 환기구가 설치되어 있어가지고, 미세먼지가 요즘에 많잖아요.
네. 오, 네네.
문을 안 열고도 가능한 우리가 통풍이 잘 되는 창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네요. 그러면 창문을 그냥 닫고도 바깥을 보면서 환기는 충분히 될 수 있게 실용적인 그런 창문이네요.
네. 그렇죠.
자, 그럼 바깥으로 한번 나가볼게요.
네.
오, 실장님 여기 이 공간이요.
네.
저는 또 이렇게 처음 보는 공간인데요.
되게 넓죠? 이렇게 오픈형으로 쓸 수도 있고요.
네. 네.
오픈형으로 쓰면서 이렇게 서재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또한 거실을 넓게 사용할 수도 있고요.
그러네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또 우리가 또 선택사항으로 침실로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쪽을 이렇게 막아서 침실로 쓰실 수 있다는 거죠.
네, 방으로, 예.
네, 근데 또 이렇게 넓게 그냥 거실이랑 좀 통하도록 쓰시고 싶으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선택사항이니까 여러분들 참고해 주세요.
네.
와, 팬트리인 것 같은데요.
네.
이렇게나 넓습니다.
네, 넓게 나와 있죠?
그렇죠. 그래서 모든 이제 우리 잡동사니들 이런 걸 여기에 다 넣고 딱 닫아버리면 깔끔하죠.
깔끔하죠? 네.
거실 보겠습니다. 거실이요.
넓게 나와 있죠?
저희 실장님도 마찬가지인데 키가 정말 좀 큰 편이거든요, 여자치고.
네.
그런데도 이렇게나 넓게.
이렇게 넓잖아요. 그렇죠?
그쵸? 보시기에도 너무 넓잖아요? 근데 이 부분은 또 어떤 거죠?
아, 여기가 발코니가 확장이 된 부분이에요.
이만큼이요.
네.
네.
우리가 이 발코니 확장이 무상이랍니다.
무상입니다, 여러분.
네.
네.
무상.
그리고 위에 보면 시스템 에어컨까지 이렇게, 이거는 옵션인 거죠.
옵션이죠.
창문도 여기도 마찬가지로 넓습니다.
여기도 창호형 환기구로 설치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현재는 지금 설치가 돼 있지 않은데 이제 환기구 설치를 이렇게 해드리면은 우리가 문을 열지 않고도 충분히 환기가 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부엌으로 가볼게요. 우리 부엌 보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딱 떨어지는 부분이 있는데 이곳이 어떤 곳인가 봤더니 그렇네요.
김치 냉장고 자리입니다.
이렇게 김치냉장고 딱 넣으시고 문 딱 닫고.
예. 이것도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죠.
그렇죠. 그리고 여기에는 이렇게 냉장고 자리가 있고요.
냉장고고요.
아니, 부엌도 이렇게 넓어요.
넓어요. 예.
네, 이게 11자 이런 형태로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어떤 건가요?
11자. 아, 요거는 절수 푸페브라고 해가지고요.
아, 네네.
아시죠?
어떤 거 뭔지 알아요.
네.
이게 밟으면 물이 나왔다가 끊어졌다가 하는 그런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탈수기까지 있네요.
음식물 탈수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돼 있고, 그런데 제가 눈에 띄는 게 이 주부들의 로망입니다.
네. 네.
바로 이렇게 수납이 곳곳에. 네, 진짜 많이 되네요.
수납이 아주 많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나 많이 있고 요 아래까지도 이렇게 수납이 되어 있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밥솥도요, 지금 안 보이실 텐데 이렇게 숨어 있어요.
뺐다가 넣었다가 집어넣으면은 또 안 보이고 깔끔하게.
그렇죠. 네. 이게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실장님 보면요, 개수대 위에 바로 이렇게 창문이 있네요.
네, 이렇게 창문이 있죠.
네네.
요 창문을 열면은 앞이랑 통풍이 잘 돼서.
네. 아, 그렇네요.
그렇죠?
거실에 있는 저 창문이랑 여기 부엌 창문이 서로 맞바람을 쳐가지고 환기가 더 잘 된다는 그런 말씀이시죠?
네. 그리고 설거지하면서도 답답하지 않게끔 바깥을 보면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음식을 조리하다 보면은 냄새도 좀 빠져야 되고 여기 물이 좀 많잖아요.
그렇죠.
곰팡이 슬기도 좀 쉬운데 그런 거를 조금 차단해 주네요.
그렇죠.
자, 이제 옆에 보면요, 우리 다용도실이 있는데 저 다용도실에 이런 창문이 있는 건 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네. 아, 여기는 실외기 공간인데요.
아, 네네.
네, 실외기 공간을 보면서 우리가 창문을 닫을 수 있어서 많은 뭐 어떤 방음의 효과가 있습니다.
네네. 방음. 그렇죠. 실외기 참 시끄럽거든요.
네. 그렇죠.
방음도 되고 또 곰팡이도 안 슬게 되고 냄새도 빠지게 되는 그런 실용적인 창문이네요. 이제 안방으로 왔는데요. 안방 왔을 때 제가 딱 보이는 게 바로
네. 그쵸. 베란다입니다.
베란다. 그렇죠?
네, 예.
네. 그 침실 바로 옆에 있는 베란다네요. 네네.
네. 이렇게 예쁜 꽃들을 여기다가 우리가 뭐 심고서 볼 수도 있고요.
그렇죠. 그렇네요. 그리고 위에 딱 보면은 네, 이게 뭐예요?
네. <laughs> 전동 빨래 건조대예요.
아, 심지어 전동.
전동이에요.
네네.
네.
전동이면은 그냥 저희가 막 팔 아프게 내릴 필요도 없잖아요.
그렇죠.
근데 제 뒤로 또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아, 이건 대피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피 공간이요. 네.
네.
편안하게 좀 활용하실 수 있게 여기 청소도 가능하고요. 또 이런 식물들 많이 키우실 것 같은데 여기에도 물 주기 아주 용이할 것 같네요. 이 공간의 하이라이트 같습니다. 아니, 실장님.
네. <laughs> 너무 넓죠.
저 여기 보고 소리 질렀잖아요.
와.
이렇게나 넓어요. 네, 여기가 바로 드레스룸인데 이렇게 넓지만 더 좋은 하이라이트가 이게 뭐죠, 실장님?
네. 창문입니다.
와, 그렇죠.
곰팡이나 염려가 없겠죠.
저는 드레스룸이 보통 고시원 같은 느낌 들었는데 그런 답답한 느낌 없고 옷까지 이렇게 쾌적하게 관리가 되니까 너무 좋네요.
네. 그럼요. 네.
자, 옆에 보면은 이제 두 가지 화장실 중에 첫 번째 하나 밖에서 봤죠?
네.
이제 두 번째 화장실인데 좀 달라요. 밖에 있는 화장실이랑.
아, 바깥에는 욕조로 되어 있지만 여기는 샤워부스로 되어 있죠.
그렇죠. 샤워 부스로. 그러니까 부부 화장실이다 보니까 욕실이다 보니까 조금 더 이제 실용적으로 이렇게 빠진 것 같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전면이 거울로 되어 있는 거, 바깥에는 욕조가 설치되어 있고 이곳에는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는 거.
그렇죠. 네. 거울로 되어 있고요. 네. 그렇죠.
샤워 부스가 어떻게 보면 더 실용적으로 좋아하시는 분도 계세요.
네.
네네.
청소하기 용이하잖아요.
그렇죠. 네, 여기까지 살펴봤습니다.
네.
네, 이제 또 다른 타입 앞에 와 있는데요. 이곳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여기는 84제곱미터 A형으로 170세대로 되어 있습니다.
네. 오,
여기는 보시면 침실이 3개로 되어 있고요.
그렇죠.
욕실이 2개, 팬트리, 드레스룸으로 되어 있는 타입입니다.
네. 그렇죠. 좀 더 넓어진 공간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러면 일단 궁금해 하실 것 같으니까 빨리 보러 들어가 볼게요.
그렇죠? 네.
자, 이게 평수가 넓어진 만큼요, 현관도 좀 달라졌습니다. 양옆으로 이렇게 신발장이 다 구비가 돼 있고요. 자, 이제 옆으로 보시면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전체 가족이 쓸 법한 그 화장실이 또 있고요.
네, 욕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욕조 타입이고요. 아니, 여기는 아까 공간이랑 또 다르게 들어오자마자 이렇게나 넓어요.
넓죠?
작은 방도.
네.
그런데 여기 또 붙박이장이 있는데
이렇게 옷을 놓을 수 있고요.
더 넓어졌어요.
더 넓어졌죠.
네.
또한 이불을 놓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네, 그리고 여기 서랍장까지 똑같이 빠져 있고요.
이불하고 옷을 같이 할 수 있습니다. 네.
자, 거울도 있고요. 뒤에 보시면은 그렇죠.
창문이 넓어졌죠?
창문까지.
예, 창호형 환기가 설치되는 창문.
창문이 더 넓어졌네요. 네네. 그럼 다음 공간 한번 볼게요. 여기 그냥 방으로 쓰셔도 되고 이렇게 서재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서재로 써도 되고요. 예, 예.
마찬가지로 이제 발코니 확장도 이렇게 돼 있는 부분이고요.
침대가 충분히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발코니 확장을 하셔서 이렇게 같이 침대 놓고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공간이 정말 넓습니다.
네. 창문도 아주 넓게 나왔습니다.
그렇죠. 근데 여기가 제일 큰 방이 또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여기가 팬트리 같거든요.
깜짝 놀라실 겁니다.
그렇죠. 팬트리도 이렇게나 넓어지면.
보시겠어요?
와. 아니, 이거 뭐예요?
아, 너무 넓죠?
<laughs> 여기 무슨 방 같은데?
네.
방이에요, 방. 정말 여기는 창고라고 할 법한 그런 공간이네요. 완전.
모든 물건들을 다 들어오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모든 물건. 심지어 여기서 주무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렇게나 넓습니다.
그렇죠. 또한 여기는 창문이 크게 나와 있어서, 네, 환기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렇네요. 그렇죠. 팬트리는 또 환기가 또 돼야 되거든요.
그렇죠. 네.
네, 팬트리 공간 쭉 오시면은 또 여기에 또 이쁜 공간이 또 이렇게 돼 있네요.
예쁘죠? 네.
네, 이거는 돼 있는 거죠?
돼 있는 겁니다.
그렇죠.
네.
디귿자형 맞죠? 그리고 여기도 수납이 이렇게나 잘 돼 있네요.
네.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창문이 이렇게 있습니다.
네.
네.
창문이 있어가지고 앞에 창문, 거실 창문 열다 보면 통풍이 아주 끝내주죠.
네. 앞에 거실 창문? 그렇죠. 정말 저기도 넓고 여기도 넓어서 통풍이 정말 잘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용도실 딱 보면요. 아까 타입이랑 또 다르게 창문이 두 군데예요.
아주 넓습니다. 네.
그렇죠. 여기도 하나 있는데 여기는 또 길게 또 하나 빠져 있네요.
똑같이 아까처럼 여기가 우리가 실외 공간을 묶어서 방음이 가능하고요.
그렇죠. 실외기를 놓을 수 있는 방음이 되는.
네.
그런데 또 하나 이제 포인트 짚어주실 게 있다고 하셨죠? 네.
네, 여기다가 우리가 수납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죠.
네, 그래서 많은, 그렇죠.
벽면이 이렇게나 넓으면은 활용을 해야죠.
네, 이런 식으로 수납을 만드는 겁니다.
그렇네요. 이렇게 해서 수납 딱 되게 정리하실 수가 있고요.
네,
와, 이렇게나 넓어요.
너무 넓죠?
아니, 아까도 사실 넓었거든요.
이렇게 넓어요.
근데 이거는 정말 운동장 수준인데요.
엄청나죠?
이렇게나 진짜 넓어요.
넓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발코니 확장된 부분까지 이렇게 돼 있고요.
네. 네.
그런데 우리 실장님 여기 보면은 이 벽이 또 다른 것 같아요.
그렇죠. 아주 고급스럽게 나와 있습니다.
네. 네네.
네.
이게 바로 아트 타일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나 고급집니다.
그렇죠. 예.
이것까지 다 여러분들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저 이제 안방 한번 가볼게요.
고급스럽게 나와 있고요.
네, 심지어 고급스럽고 넓고 저 여기 살고 싶을 정도로 너무나 좋은데요.
네. <laughs> 네. 그렇죠.
이렇게 베란다가 있는데 아까 봤던 건 전동 예, 그렇죠.
전통 빨래 건조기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창도 이렇게나 넓습니다.
넓게 나와 있고요.
네, 그러면
식물을 충분히 키울 수 있는 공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제 화장실을 제가 가보고 싶은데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파우더 룸인데 이렇게 해서 실용적이게 딱 깔끔하게 정리될 수 있게 이렇게 돼 있고 서랍도 당연히 있네요.
그렇죠?
이렇게 다양한 그런 타입으로 서랍까지 있겠고요.
예.
그런데 여기서 끝나면 섭섭하잖아요. 또 하나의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짠!
아니, 여기도 못지않게 넓어요.
네.
정말 넓어요.
여기도 이렇게, 예.
근데 심지어 창이 더 넓어졌어요.
그렇죠.
그렇죠.
네.
길게. 여기도 이렇게 쾌적하게 우리 옷 관리할 수 있게 되어 있는 것 같네요.
맞습니다.
자, 그러면 옆에는 이렇게 화장실이 또 돼 있는데 여기는 샤워부스로, 여기는 이제 안방에 달려있는 화장실이다 보니까 샤워부스로 조금 좀 실용성 있게 뺀 것 같네요.
네. 우리가 샤워부스. 네. 그렇죠. 예. 네.
자, 이제 마지막 타입 한번 볼게요, 실장님.
네, 여기는 44 C형을 저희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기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침실이 두 개로 되어 있고요.
네.
거실, 드레스룸, 욕실로 되어 있는 타입입니다.
아주 실용적으로 잘 빠진 것 같네요. 그럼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우리가 소위 말하는 18평으로 보면 되는데 이게 18평이 맞나요?
엄청 넓죠? 24평으로 보이죠?
네, 24평이라고 말해도 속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렇죠.
엄청 넓습니다.
여기 보면은 여기도 발코니 확장 부분이긴 한데 이걸 다 포함하더라도 손 한번 뻗어볼게요.
그렇죠. 엄청.
이만큼 넓습니다. 여기가 이제 신혼부부나 1인 가구 쓰기에 너무나 좋은 그런 평수인데 이 보시면은 우리가 들어올 때 좀 놓친 부분이 있는데 그냥 벽인 줄 알았거든요.
벽인 줄 알았죠?
네. 어떤 곳이죠?
딱 보시겠어요?
네.
네, 이렇게 예쁜 수납이 있습니다.
와, 이렇게 수납 공간이 이렇게 숨어 있었습니다.
네. 네.
그리고 화장실은 이렇게 우리 이제 1인 가구나 신혼부부들 쓰시기 좋게 이렇게 샤워부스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주방이요.
엄청 넓죠?
네, 적은 평수 아닌 것 같아요.
수납 좀 보세요.
수납도 와 이렇게 돼 있고 굉장히 깔끔하게 이렇게 돼 있네요.
네.
그렇네요.
그렇죠.
네.
네, 보시면 사람들이 다 24평으로 봅니다.
그렇죠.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기가 좀 작은 방인데 작은 방에 딱 이렇게 베란다가 이렇게 있네요.
네. 베란다가 있고요.
네. 그러면 여기에는 어떻게 쓰면 되나요?
네. 세탁기가 저희가 이제 이렇게 여기다 놓을 수 있습니다.
네. 여기가 좀 독특합니다. 기역자로 이렇게 돼 있네요.
그렇죠?
네. 여기가 실외기 공간 같고요.
실외기 공간이고요.
네, 닫아버리면 또 방음이 되는, 네, 그런 구조입니다.
네. 드레스를 한번 보시겠어요?
그렇죠.
네.
드레스룸을 아까부터 실장님이 자랑하신 것 같은데 한번 소개해 주세요.
네. 드레스룸을 보시면 이렇게 크게 나와 있습니다.
네.
네.
여기 18평 아닌 것 같아요.
네.
여기 보면은 우리 일단은 우리 좀 신혼부부들 좀 이렇게 두 분이서 쓰기에는 정말 좋은 드레스룸 같아요.
<laughs> 그렇지요.
네. 저 이렇게 생각보다 너무 넓어서 깜짝 놀랐습니다.
보세요. 이렇게 넓어요.
그렇죠. 여기 솔직히 1인 가구 쓰시면은 정말 넓고요.
너무 넓죠?
운동장처럼 쓰실 수 있고 신혼부부들도 두 분이 쓰셔도 굉장히 넓습니다.
창문이 되게 여기는 네.
창문도 넓네요. 네.
여기도 창호용 환기가 설치됩니다.
그렇네요. 자, 이렇게 세 가지 타입 모두 봤습니다. 아파트가 정말 예쁜 것 같아요. 그런데 실장님, 뭐니 뭐니 해도 이제 가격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이 분양가는 어떻게 형성돼 있을까요?
예. 저희 아파트 18평은 1억 5천대고요.
네.
24평은 1억 9천대고요. 34평은 2억 5천대로 보시면 됩니다.
오, 좀 합리적으로 좀 책정이 돼 있는 것 같네요.
네.
자, 일단은 이제 화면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이 지역에 안 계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이 지역 정보를 좀 알고 가셔야 되는데 주변의 시세는 또 어떻게 될까요?
가까이에 있는 한 10분에서 15분 거리에 있는 안중 현아지구는 1,000만 원대, 고덕 신도시 같은 경우는 1,800만 원대로 형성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면 향후 프리미엄을 누릴 수 있는 아파트가 되겠네요.
그렇죠.
네.
예.
자, 그런데 우리 서희스타힐스 입주 예정일이 또 궁금합니다.
그렇죠.
네.
먼저 2022년 상반기 착공 예정이고요.
네.
완공은 2024년도 10월로 예정하고 있습니다.
정말 기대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 평택항 오션파크 서희스타힐스 꼭 사야 하는 이유가 있겠죠?
네. 있죠.
네.
저희 아파트는 평당 700만 원대예요. 근데 주위 시세를 보면 저희보다 한 300만 원이 좀 비쌉니다.
오, 그렇더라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저희 아파트가 조합 아파트이긴 하지만은 일반 아파트 바로 전 단계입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우리 아파트에서 가장 중요한 지구단위 계획과 건축 허가에 준하는 건축 심의가 저희가 완료한 상태예요.
네. 네.
2020년도 12월 30일에 조합 설립인가를 평택시에 저희가 신청해 놓은 상태입니다.
아, 그런 상태군요.
네.
네.
따라서 저희는 청약 통장 없이 청약이 가능하며 사업 승인 후 일반 분양 전환 시에는 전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실거주나 투자 목적으로 투자 가치가 아주 좋은 아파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 그래요? 네네. 아, 네. 저희 서희스타힐스 정말 안 살 이유가 없겠네요.
그럼요.
네, 제가 다 탐이 나는 아파트입니다.
예.
경기도 최고의 ocean view 아파트, 평택항 오션파크 서희스타힐스 아파트 잘 보셨나요? 자, 사업지 주변 대규모 사업의 개발 호재가 풍부해서 생활의 인프라 구축과 인구 증가로 꾸준한 배후 수요가 확보된 지역입니다. 더 늦기 전에 좋은 동호수 선점하셔야 되겠죠? 자, 평택항 서희스타힐스 아파트에 대하여 자세히 알고 싶으시면요, 아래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담당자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 겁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문정은,
이시영 실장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